매끈 탱탱한 피부와 봉긋하게 솟은 일명 애플힙을 가진 여자 스타들의 동안 비결을 두 번째 뷰티 시크릿에서 공개한다. 가을철 환절기로 탄력 없이 축축 처지는 피부와 풍성해진 먹거리로 인해 늘어나는 몸속 지방들, 브라운관 속 여신 포스 뽐내는 여자 스타들처럼 완벽 동안 외모와 명품 S라인을 갖고 싶다면 오늘 필링업에서 그 방법을 공개한다. 나이 의욕을 불러일으키는 브라운관 속 여자 스타들의 완벽 동안 외모, 도자기를 빚어놓은 듯한 매끈한 피부결과 화보 속 여자 스타들의 늘씬하게 뻗은 다리와 예쁜 엉덩이 라인. 연예계 대표 동안 종결자 고현정의 동안 비법은 한동안 대한민국 열도를 뒤흔들 정도로 폭풍 인기를 끌었던 일명 솜털 세안법. 먼저 손을 깨끗이 씻은 후 이마 끝부터 인중, 코 안까지 얼굴 구석구석 깨끗하게 세안하는 것이 포인트. 일주일에 두세 번씩 꼭 한다는 요가로 결혼 이후에도 명품 몸매를 뽐내는 전지현. 또한 드라마 촬영장에서도 꾸준한 운동으로 원조 베이글녀의 입지를 다지고 있는 신민아. 이제 부러워하는 건 그만! 부작용 없이 안전한 한방 성형으로 완벽 동안 외모와 힙라인을 가꿔보자. 가을철 피부와 몸매 관리 때문에 한의원을 찾는 사람들이 늘고 있다. 그 이유는 부작용 없이 안전하고 단기간에 예뻐질 수 있는 한방 성형이 많은 여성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기 때문인데, 성형수술이 아닌 한방을 통해 예뻐지는 방법을 알아보자.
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수술은 조금 부담스럽고 관리는 조금 부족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이 한방성형을 많이 찾으십니다.
한방으로 예뻐지는 한방 성형은 매선요법이라 불리는데, 수술이나 절개의 과정 없이 피부가 늘어진 반대 방향의 진피층에 약실을 삽입하면서 얼굴 주름을 없애주는 방법이다.
한방 약실을 얼굴의 혈자리에 자입을 하게 되는데요. 어, 피부가 처진 쪽에 반대쪽으로 자입을 하기 때문에 넣고 나서 반쪽을 시술을 하고 반쪽을 보게 되면 반대쪽에 비해서 많이 리프팅이 되어 있는 걸 느끼실 수가 있고,
한방 성형은 시술 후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는데, 수술 전 반드시 전문의의 충분한 설명을 들은 후 시술을 해야 한다.
얼굴선이 많이 안 이쁘고 얼굴에 살이 많아서 V라인으로 만들고 싶어서 오게 됐어요. 성형수술 같은 경우는 너무 부담스럽기도 하고 일상생활을 바로 하기도 좀 힘든 반면에 한의원에서는 수술이라기보다는 시술의 개념이 강해서.
일단은 어떻게 할 거냐면요, 반쪽 반쪽 시술을 할 거고 그런 스물스물한 기분 정도지 아주 아프진 않으니까 긴장 안 하셔도 되고,
동안 얼굴을 만들 수 있는 매선요법은 녹는 실을 피부에 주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부작용 없이 시술이 가능하다.
이쪽이 여기에 비해서 지금 이렇게 살짝 올라갔거든요. 리프팅이 됐죠, 그죠? 양쪽이랑 비교해 보시면은 여기보다 지금 여기가 좀 더 붙으면서 이쪽 라인이 얼굴이 작아진 게 느껴져요. 이쪽에 비해서.
먼저 한쪽 얼굴에 약실을 주입해 달라진 얼굴 변화를 본 후 나머지 얼굴에도 시술을 하게 된다. 시술 후에는 얼굴이 리프팅되면서 얼굴 라인까지 달라지는 효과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다.
어, 되게 짧은 시간 있었는데 되게 시술 시간이 짧아서 금방 끝난 것 같고 어, 마취를 따로 하지 않았는데도 생각보다 아프지도 않고 참을만해서 제가 좀 아픔을 많이 느끼는 편인데도 편하게 받을 수 있었어요.
한방 성형은 한 번 시술만으로도 확 달라진 효과를 느낄 수 있고 탱탱해진 피부는 물론 얼굴이 작아지면서 동안 얼굴을 가질 수 있다. 동안 외모에서 빼놓을 수 없는 또 하나는 바로 동안 몸매. 동안 몸매의 필수는 바로 힙업된 엉덩이.
약실을 실 자체가 피부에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이 약실이라는 것은 인체 성분과 같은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무해하고 안전하고요. 그리고 계속 체내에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녹기 때문에 부담 없이 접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지고 퍼진 힙라인에 매선침을 이용해서 약실을 주입, 힙을 리프팅해주면서 허리와 골반의 S라인까지 잡아준다.
전반적으로 환자분들이 굉장히 만족하는 시술 중에 하나인 것인데, 이유는 시술 시간 자체가 굉장히 짧습니다. 어, 시술 자체는 이십 분 정도면 되고요. 준비 과정과 시술 후 처치 과정까지 합해서도 한 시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직장인분들께서는 점심시간을 이용해서 와서 시술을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스타들의 탄력 있는 몸매와 동안 얼굴. 더 이상 부러워하지 말자. 수술 없이도 보형물 없이도 안전한 한방 성형으로 완벽 동안 외모는 물론 예쁜 힙라인까지 완성할 수 있다.
네, 이렇게 가을철이 되면은 어, 이제 얼굴이 건조해져서 피부가 많이 건조해져서 이렇게 주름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근데 요즘에는 한방 성형으로 주름을 없애는 경우도 굉장히 많다고 하네요.
네, 요즘에는 이제 성형외과는 많이들 가시지만 좀 꺼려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그래서 그냥 뭐 많이 칼 안 대고 리프팅 된다고 하니까 많이들 주변에서 가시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네.
제 친구도.
아니, 아까 우리 얘기했었잖아.
아, 네.
어머님이 자주 가신다면서. <laughs>
그러니까요, 우리가 이렇게 브이씨에 나갈 동안 우리가 얘기를 좀 해봤는데,
네.
그러니까.
이렇게 실을 넣어서 예, 이렇게 얼굴에 넣어서 리프팅을 한다는 그 방법을 어, 저는 조금 생소했어요.
넣어서.
저도 오늘 처음 알았는데 그거를 어머니께서 이렇게 하고 오셨다고.
네, 이게, 이게 이렇게 촥 당겨요.
네.
<laughs> 네, 나이 있으신 분들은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아.
네, 뭐 칼 대는 것도 아니고.
예. 그게 약실이라고 해서 녹는 실을 이렇게 얼굴에다 넣어서 리프팅을 하는 그런 시술이라고 하는데 그건 또 성형이랑 좀 다른 거죠?
네.
그런 건.
그렇죠. 그냥 얼굴에 약간 침 맞는다는 느낌이죠.
아,
매선요법이 또 힙업도 많이 된다.
아,
힙업이요.
저 그거
피부.
아, 예, 저도 관심이 많습니다.
항상 관심 많거든요.
<laughs> 힙업.
운동 되게 열심히 해요.
네.
여자 운동을. <laughs>
네.
아, 발자국이.
발차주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어, 힙업도 굉장히 이런 또 리프팅 효과를 또 한방이 또 많이 이렇게 되는군요.
네. 음. 그러니까.
아, 놀라운 사실을 또 오늘 많이 압니다.
음. 음.
<laughs> 네. 자, 이렇게 뷰티 시크릿에서 예뻐지는 노하우를 알려드렸는데요.